기록적인 매출 신화. 드셔보신 분들이 인정한 독보적 품질. 따라할 수 없는 재구매율 무려 25%. 김오곤의 녹용 홍삼보. 힘들고 지친 분들을 위해 가격은 그대로, 품질은 월등히 높여 새롭게 탄생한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녹용 홍삼은 물론 상황버섯까지 원료별 궁합까지 고려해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상황버섯 특별 추가. 영지버섯으로 더 풍부해진 맛과 영양, 건강을 위하여 영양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역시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특별해서 두 번째 구매했어요.
이것 먹고 나니까 다른 건 못 먹겠더라고요.
진해요. 느낌이 와요.
녹용 홍삼하면 역시 김오곤. 김오곤 원장의 노하우와 보양의 대명사 녹용 홍삼이 함께 영양이 꽉 찬 뉴질랜드산 녹용에 국내산 6년근 농협 홍삼을 진하게 한 포에 가득. 비교 불가. 녹용 홍삼 혼합 추출액이 무려 94%. 자사 기존 제품 기준 녹용과 홍삼 최대 함유 녹용 8%, 6년근 홍삼 10.25%. 아낌없이 듬뿍 넣었습니다.
원료 하나에서 성분 배합, 맛까지 제가 직접 선택하고 참여하였습니다.
깐깐한 김오곤 원장 고집 그대로 110년 전통 개성 인삼농협에 믿을 수 있는 국내산 6년근 홍삼. 청정지역 뉴질랜드의 신선한 녹용만을 엄선. 여기에 김오곤 원장의 비법 노하우로 상황버섯, 영지버섯, 전통 원료까지 가득 팔팔 끓이지 않고 저온에서 3일 밤낮으로 정성을 다해 만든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김오곤, 제 이름 석자를 걸고 원료 선정에서부터 배합 생산까지 직접 맛보고 정성으로 만들었습니다.
체력이 떨어진 직장인, 중장년, 체질이 허약한 분들이나 기력 보강이 필요한 나이 드신 분들, 공부에 지친 아이들, 진한 녹용 농축액으로 건강하게 국내산 6년근 홍삼으로 체력 보충, 활력 충전, 기력 보강.
녹용 제품은 많지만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는 확실히 달라요.
힘들고 지칠 때마다 녹용 홍삼보 덕 많이 봤죠.
영양이 꽉 찬 뉴질랜드산 녹용인데도 홍삼도 국내산 6년근, 그것도 농협 홍삼인데도 힘들고 어려운 시기 거품을 완전히 뺐습니다. 한 달분 30포에 30포 더, 총 두 박스 60포. 기존 판매가 16만원에서 51% 대폭 인하된 79,000원, 한 달 26,333원. 특별 사은품 천삼 침향단, 침향 함량 18%, 건홍죽 10판까지 온 가족이 드실 수 있는 3개월분 3박스 90포, 기존 판매가 24만원에서 55% 대폭 인하된 10만 8천원, 한 달 3만 6천원, 특별 사은품 천삼 침향단 20판까지 또 있습니다. 무료 체험 7포 추가 증정. 먼저 드셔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시면 남은 본품은 무조건 100% 반품 환불 보장. 그만큼 품질에 자신 있습니다. 몸을 보호하고 기력을 보호하고 체력을 보호하라. 뉴질랜드산 녹용 농축액에 국내산 6년근 홍삼 한 포가 1,200원.
아무 원료나 쓰지 않았습니다. 국내산 6년근 농협 홍삼과 뉴질랜드산 녹용, 상황버섯으로 품질을 높였습니다.
성질이 따뜻해서 기력 회복에 좋다는 녹용. 여기에 국내산 6년근 홍삼에 전통 원료 상황버섯, 영지버섯, 대추, 천궁, 도라지, 참당귀를 넣고 진하게 달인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한 포를 먹더라도 제대로, 한 달을 먹더라도 진짜 좋은 걸로. 김오곤 원장의 노하우로 완성된 녹용 홍삼보.
녹용 홍삼하면 왜 김오곤인지 알겠네요. 진한 게 느껴져요. 부모님께 선물해드리려고 두 세트 넉넉하게 준비했어요.
HACCP 인증 획득, 식약처 GMP 인증업체에서 직접 생산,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녹용 홍삼보는 저만의 남다른 비책과 비법으로 한치의 거짓도 없이 원료 하나에서 성분, 배합, 맛까지 정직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가족 건강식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진짜 녹용 맞냐고요? 진짜 국내산 6년근 홍삼 맞냐고요? 그런데 왜 이렇게 저렴하냐고요? 비결은 바로 대량 구매. 1인분씩 소량 구매하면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힘든 시기 모든 분들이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원료를 대량 구매해서 가격 부담을 확 낮췄습니다. 온 가족이 드실 수 있는 3개월분 3박스 90포, 기존 판매가 24만원에서 55% 대폭 인하된 10만 8천원, 한 달 3만 6천원, 특별 사은품 천삼 침향단 20판까지 또 있습니다. 무료 체험 7포 추가 증정. 먼저 드셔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시면 남은 본품은 무조건 100% 반품 환불 보장. 그만큼 품질에 자신 있습니다. 지금 서둘러 주문하세요. 녹용 홍삼하면 역시 김오곤. 김오곤 원장의 노하우와 보양의 대명사 녹용 홍삼이 함께, 영양이 꽉 찬 뉴질랜드산 녹용에 국내산 6년근 농협 홍삼을 진하게 한 포에 가득. 비교 불가.
녹용 홍삼 혼합 추출액이 무려 94%. 자사 기존 제품 기준 녹용과 홍삼 최대 함유 녹용 8%, 6년근 홍삼 10.25%. 아낌없이 듬뿍 넣었습니다.
원료 하나에서 성분 배합, 맛까지 제가 직접 선택하고 참여하였습니다.
깐깐한 김오곤 원장 고집 그대로 110년 전통 개성 인삼농협에 믿을 수 있는 국내산 6년근 홍삼, 청정지역 뉴질랜드의 신선한 녹용만을 엄선. 여기에 김오곤 원장의 비법 노하우로 상황버섯, 영지버섯, 전통 원료까지 가득 팔팔 끓이지 않고 저온에서 3일 밤낮으로 정성을 다해 만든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김오곤, 제 이름 석자를 걸고 원료 선정에서부터 배합 생산까지 직접 맛보고 정성으로 만들었습니다.
진한 녹용 농축액으로 건강하게, 국내산 6년근 홍삼으로 체력 보충, 활력 충전, 기력 보강, 온 가족이 드실 수 있는 3개월분 3박스 90포, 기존 판매가 24만원에서 55% 대폭 인하된 10만 8천원, 한 달 3만 6천원, 특별 사은품 천삼침향단 20판까지 또 있습니다. 무료 체험 7포 추가 증정. 먼저 드셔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시면 남은 본품은 무조건 100% 반품 환불 보장. 그만큼 품질에 자신 있습니다. 지금 서둘러 주문하세요.